2020년 12월 26일입니다. 오늘은 기묘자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네.
네, 사도행전 9장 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담은 눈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 환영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의미 있는 성탄절을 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 어제가 성탄절이었는데요. 다들 의미 있게 보내셨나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세상에 오셨습니다. 나실 곳이 없어 말 구유에 나셨고 양치는 목자들 외에 그분을 환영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성탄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성탄의 참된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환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찾아온 그분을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천대했습니다. 환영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그분을 대적하고 결국 죽이고 말았습니다. 성탄절은 2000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향한 최대의 대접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십시오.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이것이 진정한 환영이며 참된 성탄을 기리는 방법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아멘.
네, 어제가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다들 의미 있는 성탄절 보내셨죠? 네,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다시 한번 축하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묘자 찬양 계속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 낭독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영광의 그날에 다시 오실 기묘자 전능하신 주 보사 영존하신 왕 영원한 생명의 주 그분은 평강의 왕이시라. 기묘자 전능하신 주 보사 영존하신 왕 영원한 생명의 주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라.
아멘. 오늘도 감사합니다.